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스데반 집사의 두 번째 변론의 시간입니다. 모함을 받아서 예루살렘 공회에 잡혀왔습니다. 그 제목은요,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성전을 허물어뜨릴 것이다 라는 말과, 두 번째는 율법이 고쳐질 것이다, 율법을 고칠 것이다, 이 말이었어요. 첫 번째 모함, 성전이 헐 것이라는 말, 진짜 성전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 스데반 집사의 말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 그들이 모함했던 것, 두 번째는요, 율법을 고칠 것이다 였어요. 스데반이 율법을 뜯어 고칠 것이다, 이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얘기에 스데반도 자기가 그 말을 했다 안 했다 그것을 얘기하지 않고요, 이 말을 한 거예요. 마지막 절이죠. 당신들은 율법을 받기만 하고 지키지는 않았습니다. 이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얘기를 한 이유도 한 가지죠. 본인이 하지 않은 말이지만 이 말을 함과 동시에 스데반은 율법을 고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한 것으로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하지 않았다고 얘기해도 되는데 왜 스데반이 이 얘기를 했을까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정말 율법을 지키지 않는가라는 거예요. 지금도 그들은 율법을 지키고 살아갑니다. 613가지의 조문을 만들어요. 그리고 248가지라 그래요. 지켜야 할 것들을 그들은 철저히 지킨다 그래요. 그리고 365가지의 금지해야 할 항목들은 철저하게 배제하고 살아가는, 그들은 어쩌면 율법 자체가 지금도 그들의 삶의 근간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그들에게 스데반은 왜 당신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을까라는 거예요. 그리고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라는 겁니다. 여러분, 율법은 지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많이 들어온 얘기가 이 얘기예요. 율법은 지킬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율법은 애초에 지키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얘기를 저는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럼 율법이 왜 필요합니까? 라고 했을 때 저에게 말씀을 전해주시고 가르쳐주신 분들은 대부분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율법은 지키는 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율법은 그냥 죄를 깨닫는 목적이라고 계속 저한테 이야기하셨어요. 저도 그렇게 오랫동안 성경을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킨다는 생각은 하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율법은 우리가 그 거룩한 법 앞에 서서 우리가 그냥 죄를 발견하고 우리가 얼마만큼 죄인인지를 발견하는 것, 그것이 율법의 목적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저한테 율법을 전해준 사람들은 대부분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율법을 지켰다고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교만하다고 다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가 생기죠. 왜 하나님은 지키지도 못할, 지킬 수도 없는 애초에 불가능한 법을 우리 가운데 지키라고 주셨을까라는 거예요. 과연 율법이 무엇이었을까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맺은 율법의 그 약속의 관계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하는 거예요. 율법이라는 것은요, 창조주이신 하나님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이라 그래요. 그분이 지으신 인간, 서로의 관계를 증명하는 증표가 바로 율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다른 말로 하면 약속이라 그래요. 그래서 구약에서는요, 계속해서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회복과 약속의 말씀이 딱 한 가지가 나오는데요. 예레미야서 31장 33절입니다. 그러나 그 시절이 지난 뒤에 내가 이스라엘 가문과 언약을 세울 것이니 나는 나의 율법을 그들의 가슴 속에 넣어주며 그들의 마음판에 새겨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회복을 말씀하실 때 주님이 하셨던 것은 율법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주신다였어요. 율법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이 율법을 통해서 무엇이 회복됩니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된다는 거예요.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된다고 말합니다. 에스겔서 11장 20절도 똑같이 회복의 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의 율례대로 생활하고 나의 규례를 지키고 그대로 실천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 얘기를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그 법은요, 지키지 못할 법이 아니고요, 누구나 지킬 수 있는 법이라고 해요. 지키는 누구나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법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법이라는 것은요, 처벌이 사실은 목적이 아닙니다. 법의 목적은 단 한 가지입니다. 법은 보호가 목적입니다. 연약한 자들을 보호하는 것이 법의 목적입니다. 법 안에 있는 사람들은 법의 보호를 받는다. 이것이 법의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이것은요, 하나님을 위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지킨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것, 오늘 우리가 잃어버린 게 뭐냐 하면요, 사람들은 이 율법을 지킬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율법을 지킬 마음이 없다. 이것이 오늘 스데반이 얘기하고 싶은 말이에요. 너희가 그토록 율법을 지켜가려고 생각하지만 너희는 정말 율법을 지킬 마음이 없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율법에 왜 그렇게 수많은 조문들을 달아놨을까요? 율법은 간단한데 율법에 613가지 조문들을 달아놨어요. 왜 그렇게 수많은 조문들을 달아놨을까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지킬 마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단적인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안 마시면 돼요. 그런데 대부분 어떻게 얘기합니까? 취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으니까 마셔도 되지 않겠느냐 얘기해요. 술 마시는 건 구원과 관계가 없지 않습니까? 라고도 물어봐요. 안 취할 정도로 마시면 되지 않습니까? 물어봅니다. 이게 다 무슨 말입니까? 마시고 싶다는 얘기예요. 그냥 마시고 싶은데 양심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처럼 살아야 합니다 라고 얘기하면요, 예수님의 가르침 안에 살려고 노력하면 돼요. 다른 건 필요 없어요. 그냥 그 말씀 앞에 살아가려고 애쓰고 수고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어떻게 얘기합니까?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저런 상황에서 예수님처럼 사는 게 무엇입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렇게 살기 싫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율법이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율법 안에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보면 우리는요, 율법을 지키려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오늘 스데반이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싶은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더 자세히 말하면요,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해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냥 지금이 좋은 거예요. 그냥 이렇게 사는 게 그냥 좋은 거예요. 삶이 변화되고 바뀌어지는 게 싫은 거예요. 하나님하고 더 가까워지는 게 그냥 좋지 않은 거예요. 그 증거로 스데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언자들과 의인들을 박해하고 죽였지 않습니까? 라고 그렇게 스데반은 그들에게 증거를 삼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이어온 우리의 조상들의 그 마음들이 우리에게까지 와서 우리조차 그 마음을 가져서 율법을 정확하게 설명하시고 율법의 완성이 되셨다고 말씀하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라고 얘기해요. 우리는 그분을 율법으로 죽이지 않았습니까? 라고 얘기해요. 당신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율법 안에 있으면 당신들이 주님으로부터 보호받는 그 율법으로 당신들이 과연 무엇을 했습니까? 당신들은 그 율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여전히 율법으로 당신들은 그 일을 똑같이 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요, 스데반은 율법이 고쳐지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조문에 적혀 있지요. 이 조문에 적혀 있는 613가지 모든 율법들이요, 당신들이 그렇게 가르치고 지키고 살아가고 있다고 말하는 그 율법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신앙에, 여러분의 믿음에 어떤 힘이 있습니까? 어떤 영향이 있습니까? 죽어버린 믿음 아닙니까? 죽어버린 법조문 아닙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성령의 다스림과 인도하심을 스데반이 얘기해요. 51절 우리가 했던 첫 번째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당신들은 언제나 성령을 거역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제 성령을 거역했다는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가 아니고요. 당신들은 이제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승천하신 이 시간부터 당신들이 하고 있는 것은 어떤 일이라는 거예요? 율법을 단지 지키고 지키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제는 성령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라고 스데반이 얘기하기 시작해요. 성령을 거스르지 않고 인도하심을 받으라고 오늘 스데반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오늘 이 시간에 이제 우리 가운데 우리의 양심을 흔드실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의 양심이 살아나 하나님께 반응하게 하실 것이라고 성경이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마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예수님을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죽어있는 그 양심을 살아나게 하실 것이라고 오늘 스데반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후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셔서 역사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요, 마음이 찔린다면, 마음이 주님 앞에 반응한다면, 우리 안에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은 마음이 일어난다면요, 그것은 성령이 우리 안에 살아계신 유일한 증거입니다. 누구도 우리를 음해하거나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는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의 증거입니다. 엠마오로 걸어가는 제자들 가운데 다 죽어버리고 다 멈춰버리고 그 마음에 소망 없는 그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은 예수님의 얼굴조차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 실망과 실의에 젖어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이 말씀을 풀어주기 시작했다 그래요. 그때 그들의 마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마음이 뜨거워져라는 표현을 씁니다. 마음이 반응했다는 거예요. 내 안에 죽어버렸 줄 알았던 그 마음이 반응하여서 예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성령께서 그 일을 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순절 강림 이전에 성령께서 말씀을 풀어줄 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성령에 반응하는 사람은요, 이제는 성령을 거역할 수 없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여전히 그 마음 가운데 분과 화가 삭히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 예루살렘 성 주민들처럼 여전히 그 말씀에 더욱더 화가 일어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더욱더 마음이 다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발하는 마음이 커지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스스로의 주장과 삶을 변명하듯이 합리화하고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요, 언제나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요, 충분히 그 인도하심을 거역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님은 그저 허상에 불과할 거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의 성의 주민들, 그 율법학자들처럼요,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 죽어버린 그 조문들이죠. 죽어버린 법조문의 그 구절들, 그거 붙들면서 스스로 의롭다고 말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여전히 그 사람들로 살아갈 것이라는 거예요. 율법과 상관없지만 율법주의자가 되어버린 것처럼요, 성령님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그러나 이름밖에 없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율법을 고칠 것이라는 말을 스데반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진정 따라가야 할 믿음의 삶을 스데반은 목숨을 걸고 고백했습니다. 오늘 이 고백이요, 오늘 우리가 예배 모임으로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믿음의 교우들의 귀한 삶 가운데 정말 외침으로, 표효로 그 일성이 그 마음 가운데 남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습관적이고 반복적인 죄를 짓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직 구원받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습관적이고 반복적인 죄가 남아있으면요, 계속해서 그걸 하고 있다면요, 아직 구원받지 못한 겁니다. 여러분, 그건 아셔야 돼요. 요한일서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죄를 지을 수 없느니라라고 성경이 분명히 얘기해요. 이 땅의 모든 60억의 인구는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분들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 이렇게 나눠요. 엄밀히 따지면 그렇지 않아요. 모든 인류와 모든 피조물은 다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세계 안에 있는 피조물들이고요. 특별히 우리가 말하는 이 인간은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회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회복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아직 회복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우리가 표현하는 대로 아직 구원받지 못한이라고 표현해요. 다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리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구원이 취소됩니까? 아니요. 구원은 변함이 없습니다. 주님이 이루신 구원은 변함이 없고 그건 완전합니다. 그런데요, 주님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구원을 취소하셨다 하신 게 아니에요. 구원의 기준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그 안에 들어왔다 나갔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습관적이고 반복적인 죄가 있다면요, 여러분. 그런데 그 죄를 짓고도 양심에 거슬림이 없다면요, 여전히 당당하다면요, 여러분 그건 기억하셔야 돼요. 아직 구원받지 못하셨어요. 그건 기억하셔야 돼요. 저도 매일 저를 돌아봅니다. 제가 구원받았는가? 나 회복된 하나님의 자녀인가? 여전히 이거 끊지 못하고 있는데, 여전히 내 매여 있는데, 나 지금 회복하고 싶은데. 그때 돌아봅니다. 성령께서 나를 좀 강권적으로 다스릴 수 있도록, 내 안에 성령의 자리가 있을 수 있도록. 여러분, 금식하는 이유가 뭡니까? 굶고 떼쓰면 주님이 얘기를 들어주십니까? 아니에요. 그저 조금이라도 육신의 욕망을 죽이고 싶어서 밥이라도 한번 굶어보는 거예요. 밥이라도 굶으면 딴 생각 못하니까요. 배고프면 다른 생각 못하니까요. 육체 좀 죽여가지고 내 안에 성령의 자리를 조금 더 만들어 보려고 우리가 금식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금식의 유익을 여러 가지 얘기하고 건강해지고 막 아니에요, 여러분. 금식하면 일찍 죽어요. 금식하시는 분들 오래 사는 분들 없어요, 여러분. 안 먹는데 어떻게 오래 살아요? 많이 먹어도 일찍 죽는데 안 먹어도 죽어요, 여러분. 그만큼 주님 앞에 몸부림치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께서 나를 좀 다스려 달라고, 욕망을 좀 다스려 달라고, 습관적인 죄 한번 끊어보게 해달라고. 그럴 열정과 마음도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회복돼야죠. 회복된 그리스도인들, 오늘 성경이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우리 마음 가운데 불어넣어 주시고 이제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신다고 오늘 스데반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걸 들으라는 거예요. 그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내 마음에 거슬림이 없다면, 내 마음에 거리낌이 없다면 위험하다고 주님 얘기하는 거예요. 죄를 짓고도 그냥 그것이 아무렇지 않다면 조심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병이 깊게 생겼는데 병이 들었다고 얘기하는 그 의사를 신뢰하지 않고 다니면서 내가 병들지 않았다고 얘기해주는 의사를 찾아다닌다면 그거 얼마나 웃긴 얘기입니까? 근데 이것은 신앙 안에 너무나 많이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병이 깊으면 병을 고쳐야지요. 의사 되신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성령을 보내셨는데 우리가 이제 오늘 말씀하시죠. 율법이 고쳐질 것이고 성령이 우리를 다스릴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안에요, 주께서 행하실 그 일들을 바라보시면서 주님 앞에 우리의 자리를 내어드리고요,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도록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가면요, 주님은 그 일을 행하십니다. 너희가 돌이킨다면, 너희가 돌아온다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희는 나의 자녀가 될 것이다. 주님 끊임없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찬양하고 함께 좀 기도하며 주님 앞에 주의 은혜를 좀 간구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